안녕하세요, 약초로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이 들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많이 자랐네요. 예전에 제가 이 새싹 나올 때 한번 촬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옆에는 애기 똥풀도 이 꽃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농부들이 제일 싫어하는 식물이며 성장해서 자라면 온 천지를 뒤덮을 정도로 무성하게 자라는 한삼덩굴입니다. 요즘은 어디든지 잘 자라며 잎과 뿌리를 율초라 하여 약재로 이용합니다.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달고 쓰며 독성은 없고요. 꽃이 피면 그늘에 말려서 달여 차로 마시고요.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먹으며 그늘에 말려서 가루내어 스프에 타서 먹거나 물에 타서 먹습니다. 또한 건강 음료로 마셔도 좋습니다. 싱싱한 잎줄기는 그늘에 살짝 말려서 담금주로 마시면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 정신건강을 이롭게 하고요. 싱싱한 잎줄기는 여름에 채취해서 사용하면 약효가 제일 좋습니다. 뿌리는 가을에 채취하면 약성과 약효가 뛰어나고요. 이 한삼덩굴은 방광염, 요도염의 염증을 줄여주어 소변 불통을 해소하여 소변이 잘 나옵니다. 이뇨작용을 촉진하는 약초입니다. 소화기 건강에 좋아 위장이 튼튼해지고요. 이 숙변을 배출하여 변비 해소와 체중 감량에 뛰어나 다이어트 효과도 탁월합니다. 사포닌이 풍부한데요. 기관지염, 천식, 폐렴, 폐결핵 치료에 도움을 주고요. 폐암으로 가는 길목을 차단하여 폐를 튼튼하게 합니다. 눈을 건강하게 합니다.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안구건조증 예방에 좋고요. 노인성 안구질환인 황반변성, 백내장을 예방합니다. 시력 개선과 회복에 좋아 눈을 밝게 합니다. 잎에는 항산화 효과가 강한 플라보노이드가 듬뿍 들어 있습니다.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요. 이 혈전을 제거하여 혈관 확장에 도움을 줍니다. 피를 맑게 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요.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혈압이 안정되어 고혈압에 좋습니다. 또한 심장의 생명줄인 관상동맥의 혈류량을 늘려주어 심장을 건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이 튼튼해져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하고요. 신장을 통하여 몸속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이뇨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신장염을 치료하여 신장 기능이 좋아지고요. 전립선염 증상인 빈뇨, 잔뇨, 배뇨통을 개선합니다. 탈모치료의 히든카드 약초입니다. 모낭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모근이 튼튼해집니다. 빠진 머리가 새롭게 빨리 자라는 특효 약초입니다. 이 그늘에 말린 잎은 25g을 달여서 수시로 마시면 건강에 좋습니다. 약초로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